한국 학교가 이해 안 되는 진짜 이유. 입시덕후. 듣는 순간 뒷목 잡고 넘어가는 진짜 한국 학교의 현실에 대해서 형이 오늘 고발해보려고 한다. 혈압 조심해라. 후. 와, 편지다. 어머나 세상에, 고소장이잖아. 핫파이 맞고소 엔딩 학폭쇼. 1년에 딱 두 번 정부에서 발표하는 학폭 실태 조사. 그런데 이번 23년 2학기 조사를 뛰어넘는다는 참신한 개소리에 놀라 자빠지려는 순간, 아하, 24년 1학기 발표할 때 같이 한다니까. 아니, 이 중요한 조사를 이렇게 미룬다고? 학폭 심각하다는데 그럼 학생들은 뭘 믿고 학교 다님? 짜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6년부터 모든 대학에서 학폭 이력이 있는 학생에게 불이익 조치 시행. 성대 서강대는 학폭 이력 있으면 0점 처리까지? 이제 맘 놓고 학교 다닐 수 있는 건가? 학폭 가해자로부터 고소장이 전달되었습니다. 이 미치셨나요? 학폭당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가해자들이 대입 불이익 피하려고 피해자들한테 맞고소 맞다이 작전을 펼친다더라. 교육청 행님들, 학폭 가해자들이랑 맞다이 뜨고 내 몸 내가 간수 스킬 시전해야 하나요? 후! 이러다 우리 다 죽어. 학폭 절대 가면 안 되는 고등학교. 자사고 특목고 폐지논의 경험자 모여라. 자 보세요. 10대부터 30대까지 벌떼처럼 모이고 있네. 세대대 통합 아주 쉽죠? 외고 자사고 국제고 폐지논의는 2007년부터 2024년에 지금까지 17년간 집착광공 마냥 우리를 따라다니고 있다던데. 아니 그래서 나 특목고 가 마라.
잠깐 스탑! 2025년 모든 특목고 자사고를 일반고로 전환 시전한다!
헐, 그럼 나 갑반고 지원해야 하나?
일반고 전환계획 마무!
헐, 그럼 특목고
자립형 공립고 2.0 45곳 추가 지정!
갈팡질팡 미친 탭댄스 구사하는 교육부 때문에 가만히 공부 잘하던 학생들도 뇌절 엔딩을 맞이한다더라. 심지어 2028 대입 개편안을 보면 자사고 특목고가 더 이득이라는 소문이 들리는데 솔직히 우리는 정치 문제 1도 모르겠고 제발 확실한 방향 정해서 공부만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음. 후! 제 생각을 말씀드리 닥치고 받아적어! 합3 주입식 사고력. 요즘 허구한 날 들리는 얘기 특. 주입식 암기는 no. 스스로 공부하는 자녀로 만들어주세요. 스스로든 억지로든 저는 항상 공부랑 멀었는데요. 넌 빠져! 이렇게 내 의견은 싹 빠진 시대 흐름을 타고 고교 논서수량 평가 대폭 확대 이야기도 들리고 아이비 학교 35곳도 선정했다고. 오케이 형, 나 진짜 스스로 생각해서 문제 풀어볼게. 하지만 교과서에 나온다 마님 꺼져. 결국 문제 풀어보면 내 논리는 개뿔. 문제 푸는 요령을 터득해서 정답을 짜맞춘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임. 아직까지는 아봉하고 외우는 게 맞을 수도. 후! 분노 주의 합투 나는 하고 있다.
여기가 혹시 동남아인가요?
그냥 더운 것도 미치겠는데 미친 새끼 돌았냐 진짜? 매일매일 워터파크 개장하며 등교 챌린지 겨우 수행했건만. 뭐? 에어컨 가동 금지? 잘못 들었습니다 휴먼. 이번 전기요금 인상으로 학교 전기요금이 2년 새 46% 이상 증가했다고. 이렇게 점점 냉난방비 학교 부담이 가중되면 여름엔 찜통교실, 겨울엔 냉골교실에서 공부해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 에어컨 있는 방과 없는 방에서 공부한 애들 시험 성적 비교해보니 덥게 공부한 방 점수가 더 낮았다던데 안 그래도 인색한 중앙 냉난방 때문에 오졌던 덧땀 냄새 플러스 안 좋은 성적까지 덤으로 얻어갈 수 있다니.
그거 참 고지 같겠나?
후! 너 뭐 먹어? 너 개성주악 합원 개성주악 아사리판. 한국학교 특 개성 죽여. 개성 살리지 말고 죽여. 개성 얼른 죽여. 개성 끌어올려. 닥치고 개성 죽여. 그런데 요즘 한국 국룰 개성 청기백기 뉴메타가 생겼다고. 개성 죽여. 개성 빨리 탐색해. 개성 잠시 대기TV.
개성은 성적에 꼭 맞춰주기.
이게 뭔 개소리야 싶다면 고교학점제 플러스 무전공 선발의 문제점 확 완료.
띵긋.
2025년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면서 요즘 K고딩들은 난데없이 진로 고민도 뒤뚜루마뚜루 다급하게 끝내고 수업도 후루룩 골라야 하고 진로 관련 활동도 200개쯤은 해내야 하고. 저 하라는 거 다 해서 겨우 되어왔는데요. 이제 원하는 거 배우면 되나요?
받아라.
문 크리스탈 무전공의 25학년도부터 수도권 대학 51곳, 국립대 22곳에서 전체 28.6%를 무전공으로 선발할 예정이라는 사실. 심지어 각 대학별로 무전공 선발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학생들은 일단 계열만 골라 대학을 간 후 원치 않는 전공으로 가는 나락 엔딩을 맞을 수도 있다더라. 고등학교부터 진로는 왜 고르라고 해서 사람 고생시키고 대학 갈 때는 나 몰라라 하는 것입니까? 휴먼? 구독해라 후! 4년 동안 심박수 단련해 부처님 심박수 된 대덕공야처럼 이러쿵저러쿵 흔들리는 입시제도에도 중심 잘 잡는 K학생이 되자. 그럼 구독하시고 개성 넘치는 하루 되세요. 바이!